안녕하세요, 모험가입니다. 오늘 모험할 곳은 서울시 용산구에 위치한 전쟁기념관입니다. 전쟁기념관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개관한 장소로 육이오 전쟁실을 비롯한 열 개의 실내 전시장과 실제 전쟁에서 사용됐던 전차, 항공기 등을 전시한 야외 전시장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야외 전시장은 전쟁기념관 정문 오른쪽에 있으며 한때 우리나라의 주력 전차였던 엠 사십칠 패튼 전차와 북한에서 우리나라로 귀순할 때 사용된 선양 제이육 전투기, 이 차 세계대전에서 활약한 미국의 삼팔 구경장 함포 등 다양한 병기가 전시되어 있으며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탄도미사일 현무와 미국의 탄도미사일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제이 연평해전에서 침몰됐던 참수리 삼오칠은 함정에 올라갈 수 있도록 계단이 설치되어 있으며 함정 내부는 안보 전시관으로 만들어 제이 연평해전과 관련된 영상 시청실과 해당 교전으로 인해 목숨을 잃는 장병들을 추모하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또 장병들의 유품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실내 전시장입니다. 실내 전시장은 일 층부터 삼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문 입장 시 이 층으로 입장하게 됩니다. 관람을 위해 방향을 따라 이동하면 호국 추모실을 안내해주고 있으며 호국 추모실은 일 층과 길이 이어져 있어 일 층부터 관람을 시작하게 됩니다. 일 층은 선사시대부터 일제강점기까지의 전쟁 역사실과 육이오 전쟁에서 사용됐던 무기들을 전시한 대형 무기실이 있었습니다. 전쟁 역사실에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석기시대, 청동기시대, 철기시대 등 전쟁에서 사용된 각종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우리나라 역사에 따라 진행된 크고 작은 전쟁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무기뿐만 아니라 전투가 발생하는 장소인 전략적 요충지 화성과 무기로부터 몸을 지켜주는 방어구, 군대의 활동을 기록한 그림과 사진도 볼 수 있으며 한산도 대첩에 관한 애니메이션도 상영되고 있었습니다. 또 일 관과 이 관 사이에는 축소된 크기의 거북선과 전쟁에 사용된 악기들도 있었습니다. 전쟁 역사실은 역사의 길이가 긴 만큼 무기의 발전 과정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대형 무기실은 야외 전시장과 마찬가지로 여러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김일성과 이승만의 자동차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층은 일 층과의 연결 통로인 호국 추모실과 육이오 전쟁실, 도서 자료실 등이 있으며 호국 추모실은 통로 이외에도 육이오 전쟁으로 사망한 전사자 명부와 추모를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실에서는 북한의 남침 과정과 전쟁에서 사용됐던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치열했던 전장의 참혹한 모습과 학도병들이 착용했던 교모와 배지, 맥아더 장군의 한국전 시찰보고 전문 등이 있었습니다. 전쟁 역사실과 같이 영상도 상영되고 있으며 유엔군의 참전으로 인한 서울 수복, 중공군의 개입으로 인한 후퇴, 전선 고착화에 따른 휴전협정까지 모든 과정이 담겨있는 전시관이었습니다. 도서 자료실은 도서관과 같은 장소로 전쟁과 관련된 각종 책들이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도서 대출은 불가능하며 자유롭게 열람이 가능했습니다.
또 공공외교 특별사진전을 전시하여 참전 용사를 방문한 사진과 미국 해군 군악대 공연 사진 등 여러 사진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삼 층은 육이오 전쟁에 관련된 유엔 전시실과 북한의 군사도발실, 기증실, 해외 파병 및 국군 발전실이 있었습니다. 유엔 전시실에서는 육이오 전쟁 때 우리나라를 도와준 미국, 영국, 호주, 네덜란드, 캐나다, 튀르키예 등 전투부대를 파견한 열여섯 개국의 참전 규모와 전투복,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으며 의료지원 및 시설 파견국도 나열되어 있었습니다. 전쟁으로 사망한 유엔군의 유품과 각국의 인식표도 있으며 전쟁으로 인해 폐허가 된 도시의 모습, 유엔 참전 용사와 관련된 영상도 상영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의 군사 도발실에서는 침투, 총격, 피격 등 도발 사건들이 나열되어 있으며 도발에 사용된 각종 도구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기증실은 기증된 유물이 전시된 장소로 유물을 기증한 사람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으며 기증된 유물 관리법이 적혀 있었습니다. 해외 파병실에서는 베트남 전쟁을 시작으로 걸프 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라크 전쟁 등 파병에 대한 기록이 적혀 있으며 파병된 전쟁에서 사용된 각종 물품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국군 발전실은 해외 파병실과 이어져 있으며 우리나라 군부대들의 마크와 육군의 개인 지급품 목록, 현재 우리나라에서 사용되는 각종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또 양자레이더와 스텔스 플랫폼 같은 미래 기술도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전쟁기념관에는 여러 장소들이 있었습니다. 어린이와 성인이 있어야 입장이 가능한 어린이 박물관, 전쟁 발발 시 행동 요령을 연습할 수 있는 비상대비 체험관과 기념품 판매점 등이 있으며 기념품 판매점에서는 전쟁과 관련된 기념품은 물론 군용 디자인의 에어팟 케이스와 각종 엽서들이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비상대비 체험관에서는 비상식량과 화생방전 대비물품 목록이 전시되어 있으며 방독면 사용법 공부가 가능했습니다. 관람으로 떨어진 체력은 전쟁기념관 내에 있는 카페와 음식점을 이용해 보충해주시면 되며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쟁기념관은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며 관람시간은 저녁 여섯 시까지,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관일입니다. 또 애견 동반은 불가능했습니다. 맡길 짐이 있다면 이 층에 있는 물품 보관함을 무료로 이용해 주시면 되며 전사자 정보 검색도 가능했습니다. 주차장은 지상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이 있으며 큰 규모로 설치되어 있어 주말에도 원활했습니다. 주차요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 육이오를 맞아 전쟁기념관 방문은 어떨까요? 이상 전쟁기념관 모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